밀지 마세요. 요거, 요거 밀면 안 됩니다. 요게, 요게 밀리는 겁니다. 밀, 밀지 마세요.
아.
네, 이쪽으로 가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세요. 이쪽으로.
자, 나는 이쪽으로 갈게. 어. 자, 박근혜 대통령님 잠시 나오시는 모양입니다. 대통령님 잠시 나오시는 모양입니다.
대통령도 촬영해도 되는가요?
뭐 하면 되죠, 뭐. 어. 박근혜 대통령이 잠시 나오실 모양입니다. 음.
예. 아, 어르신들 지금 다 청송이라고 하셨죠? 청도. 청도하고 청송. 청도하고 청송.
마산도 왔어요, 마산. <laughs>
이거 밀립니다. 이거 기대면 안 됩니다. 네, 밀립니다. 이거 다칩니다. 여기 넘어오시면. 네. 예.
근데 여기 경호 출신이 안 돼요. 잘생겼다.
대통령님! 대통령님! 어, 우리 대통령님 내려오신다. 어.
밀면 안 됩니다.
대통령님! 박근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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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근혜!
밀면 안 됩니다. 밀면 안 됩니다. 밀면 안 됩니다. 밀면 안 됩니다.
언니야, 언니야, 나 오늘 대박이야, 대박. 대통령님, 힘내세요. 우리가 이긴다. 우리가 이긴다. 우리가 이긴다. 아이고, 대통령님 사저, 사저 앞에 나오셨다. 어, 진짜 눈물 날라 한다. 아유, 정말. 정말 눈물 날라 한다. 정말 눈물 날라 한다. 눈물 날라 해. 근혜짱입니다. 근혜짱입니다. 유영아 변호사 힘내있어. <laughs> 유영아 변호사님 힘내있어. 아, 아. 할 말이 없다. 힘내라 할 말밖에 할 말이 없다. 아, 아.
아유, 진짜 눈물 날라한다. 아. 대통령님! 대통령님! 아, 진짜 이쁘다. 이쁘지요?
예, 예쁘다.
<laughs> 어. 아, 눈물 날라하죠? <laughs> 아, 아. 아이고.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아, 박근혜 대통령님, 예, 사자 앞에 잠깐 나오셨더랬습니다. 예, 제가 근혜짱이랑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네. 예, 어, 우리가 뭐 더, 더 이야기할 게 뭐 있습니까? 우리가 이겨야지.